이게 왜 꼭지가 빠져? 이거 아니라 자연의 섭리. 우리는 자기가 생각하는 먹을 수도 있고 그 유연. 저는 그, 어, 화엄사에서 사진 찍은 지가 벌써 한 사 년째 됩니다. 예, 근데 이제 처음에는 그 화엄사가 너무 좋아서 그리고, 어, 그렇게 찍었지만 주지스님하고, 어, 갓바위에서부터 인연이 있어서 벌써 십일, 이천십일 년도네요. 어, 그때 인연이 있어서 여기까지 오게 되었습니다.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알겠지만은 이 석경이라고 하는 것은 화엄경을, 어, 사십삼만 자라고 하는 화엄경을 돌에 새겨서 각황전에 원래 그 벽에 다 있던 것들이었었어요. 근데 그게 임진왜란 때 불이 타고, 어, 그래서 이제 떨어지고 막 파괴되면서 그 지금 뭐 모든 것들을 이렇게 하나하나 조각조각 모아서 이렇게 모아놓은 것들인데 아마 이것들을 내년에 좋은 어떤 그 하나하나 다 찾아서 만들 거라고 생각을 하셔서 그것까지도 사진을 찍어야 되지 않겠냐라고 해서 아마 내년까지는 계속 작업을 해야 될 것 같아요.
우리는 표현하지 못할 그런 내용을 참 잘 아주 그 표현을 하셔가지고 화엄사를 다, 다시 태어나게, 어, 달리 태어나게 누구나 다 보면은 아, 참 화엄사 좋다 할 정도로 부처님도 환희할 만큼 저렇게 꽃속이 장엄이 되어 계시잖아요. 그러니까 우리는 너무 말이 끊어지고 그런 경지에서 최고 좋다. 그래 생각합니다.
선생님 작품을 볼 때는 한 번씩 이렇게 울컥하는 게 올라와요. 저는 크리스찬이고요. 제가 찍는 주제랑 선생님이 찍는 주제는 너무나 다른데도 거기 어떻게 표현할 수 없는 굉장한 어떤 그런 감동, 치밀어오르는 어떤 울컥함, 그리고 굉장히 제가 어떤 깊은 바닷속에 있는 그 알 수 없는 공간 속에 있는 느낌을 받아요.
그래서 첫 사진을 보면 아주 뽐내게 있고 저기에, 어, 아미타 부처님은 네, 고맙습니다. 네, 가세요. 안녕히 계세요. 네, 네.